혹시 나는 왜 이럴까? 이런 푸념을 자꾸 하게 되시나요? 공부도 하고 다이어트도 해야 되는데 왜 난 이걸 못하고 있을까? 자꾸 이런 고민을 하게 되시나요? 여기에는 우리 무의식에 불편한 진실이 숨어 있기도 합니다. 과연 그 진실은 무엇일까요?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꾸는 방송 무의식연구소의 석정훈입니다. 자, 지난 영상에 그 정체성에 대한 주제를 다루면서 여러 가지 핵심 믿음 이런 이야기를 말씀드렸고, 또 그 와중에 그 핵심 믿음을 발견하는 가장 중요한 단서가 바로 나를 비난하는 내면의 목소리, 바로 여기에 초점을 맞춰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 나를 비난하는 이 내면의 목소리들에 한번 초점을 맞추고 이야기를 나눠볼까 싶습니다. 특히 이제, 어, 이런 푸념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나는 왜 이럴까? 해야 되는데 나는 왜 이걸 못하고 있지? 나는 또 왜 이렇게 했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있을 거예요. 이런 거죠. 공부를 해야 되는데 왜 나는 그 책을 피지 않고 그냥 드라마나 영화를 보고 말았을까? 그리고 자버렸을까? 그 다음에 뭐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왜 그걸 못 참고 그걸 먹어버렸을까? 아니면 운동을 해야 되는데 운동하지 않았을까? 어, 방을 좀 치우고 살아야 되는데 왜 나는 이렇게 널어놓고 치우질 않고 있을까? 뭐 이런 수많은 고민들, 대부분의 고민들이 이것입니다. 나는 왜 이럴까? 그리고 무언가를 해야 되는데 왜 하지 않고 있을까? 왜 나는 그걸 못하고 있을까? 생각은 있는데 해야 되는데 왜 행동으로 넘어가지 못할까? 바로 이 생각에서 행동으로 넘어가지 못하는 이 무의식과 의식의 그 사이에 뭐가 있을까? 바로 여기에 대한 비밀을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 행동의 비밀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하지만 이 비밀을 조금 그 의미를 알고 보면 조금 불편하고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어, 마음의 준비를 하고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 행동의 비밀은 매우 간단합니다. 어, 우리가 무언가 마음을 먹고 행동하는 데에 있어서는 무언가를 하게 하는 압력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늘 이 압력을 저항하는 압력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합니다. 무언가 이렇게 하게 하는 압력과 저항하는 압력이 늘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이때 이 저항하는 압력을 행동하는 압력이 이겨내면 그때 비로소 우리의 생각이 행동으로 이어지게 되죠. 자, 그러면 이 압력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내적인 압력과 외적인 압력이 있습니다. 자, 내적인 압력은 단순합니다. 내 자발적인 동기, 내가 정말 하고 싶어서. 그러면 외쪽엔, 외적인 압력은 무엇일까요? 어떤 압박, 강제, 의무사항, 뭐 누가 이렇게 시켰다든가 억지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런 상황들. 바로 이런 내적인 동기와 외적인 압력이 같이 모여서 뭔가를 행동하게 하는 압력을 만들죠.
그 다음에 저항도 똑같습니다. 이 저항하는 힘에도 내적인 저항과 외적인 저항이 다 있겠죠. 외적인 저항은 너무나 명백합니다. 뭐 무슨 물리적으로 힘들다거나 어렵다거나 이런 것들이 외적인 저항이 되겠죠. 그리고 누군가 방해한다거나 또 이런 것도 있지만 내적인 저항도 물론 있습니다. 마음의 부담, 뭔가 해야 되는데 굉장히 부담이 느껴지는 그런 것들. 사실 이런 것들이 우리가 제일 고민하는 부분들이죠. 사실 외적인 이런 압력, 외적인 저항 이런 것들은 사실 우리가 어떻게 손쓸 수 없는 통제가 불가능한 요인들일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우리가 고민하는 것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통제가 잘 되지 않는 부분, 바로 이 내적인 압력, 내적인 동기, 그리고 내적인 부담감. 이 내적인 압력과 내적인 부담감, 바로 이 부분. 내 마음에서 벌어지는 일이니까 다 내 안에 통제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왜 내 마음대로 안 되지? 바로 여기서 우리의 진짜 고민이 생기고 또 여기서 나를 비난하는 이런 마음들이 자꾸 생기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을 가장 잘 그 대변하는 것이 청소하는 습관을 보면 좀 대변이 잘 됩니다. 자, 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방을 치울 때 매일 조금씩 조금씩 항상 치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그냥 조금 놔뒀다가 한꺼번에 대청소를 하듯이 확 치우는 이런 전형적인 두 가지 스타일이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보면 참 그 청소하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 정리정돈하는 것을 되게 싫어하는 사람이었어요. 심지어 저는 어린 시절에 조금 이상한 그런 신념도 있었습니다. 뭔가 주변이 너무나 이렇게 깨끗하면은 오히려 그것은 어 집중에 방해가 된다. 조금씩 자연스럽게 어지럽혀져 있어야 된다. 좀 이런 신념이 있었다 보니까, 그리고 천성적으로 저는 그렇게 <laughs> 부지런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조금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싫어하고 그 다음에 조금 이렇게 빠릿빠릿한 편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방이 좀 어지러워지는 경향이 있었죠. 그래서 저도 전형적으로 한꺼번에 치우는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저도 가끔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문득 방을 돌아보고, 야, 이거 인간적으로 좀 너무한데? 인간적으로 좀 치워볼까? 그렇죠. 이런 순간이 온다는 겁니다. 어, 그냥 이렇게 방을 좀 어지럽게 치우는 사람도, 아, 이건 좀 너무했다, 심했다, 어떤 임계치를 넘어가는 순간이 있다는 거죠. 그때 드디어 방을 갑자기 치우기 시작합니다. 뭐 대청소를 하든가 이런 식으로. 자, 바로 이 점입니다. 뭔가 우리에게 행동을 옮기게 하는 그 임계치가 있는데, 자, 그 임계치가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겁니다. 조금씩 조금씩 치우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 임계치가 매우 낮은 사람들일 거예요. 한 물건이 이렇게 조금만 떨어져 있어도 참지 못하는 사람들, 아니면 꼭 못 참지 않는 경우가 아니더라도 그냥 본인은 그냥 그런 것들을 습관적으로 치우는 사람들, 이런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뭐 물건 한두 개 정도는 널브러져도 별 상관 안 하는 사람들, 바로 여기 임계치의 차이가 있는 거죠. 이 임계치가 극단적으로 낮은 사람들은 우리를 뭐라고 부르나요? 결벽증이라고 부르죠. 뭐가 작은 티끌이라도 떨어지면 안 되고 머리카락 하나도 있으면 안 되고, 아주 그 임계치가 극단적으로 낮은 경우를 우리는 결벽증 상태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로 핵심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행동을 못하는 게 아니라 단지 그 임계치가 다르다는 거죠. 이런 겁니다. 아무리 청소하기 싫어하는 사람도 갑자기 바닥에 김치국물이 확 엎어졌어요. 이거 치우지 않고 놔두고 그냥 사는 사람 있을까요? 대부분은 좀 치울 겁니다. 그리고 뭔가 이렇게 사람들을 잘 도와주지 않는 사람도 갑자기 길을 가다가 어떤 꼬마애가 공을 주워서 삭개를 뛰어들려고 한다. 그거 잡지 않고 안 도와주려는 사람이 있을까요? 대부분은 그 아이를 순간적으로 잡으려고 들 겁니다. 바로 이런 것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사람마다 행동의 그 임계치가 다르더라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다이어트 영상과 말씀드리면서 우리 체중의 평형점이 있다고 그랬죠. 무의식에도 이 행동의 임계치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나의 임계치가 뭐 이 정도라고 하십시오. 그런데 현실에서의 상황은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나는 방에 물건이 한 서너 개 정도는 널브러져도 상관없어. 그런데 다섯 개가 널브러졌어. 그건 참을 수 있는 정도입니다. 안 움직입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김치물이 확 엎어졌다? 그러면 어? 그 임계치가 확 올라지죠? 바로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행동을 옮기게 됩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어떤 기준이 있고 현실과 그 기준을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의 기준과 그 현실이 얼마나 차이 나느냐, 그리고 그 차이가 임계치를 넘었을 때 우리는 행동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의 불편한 진실을 마주해야 되는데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왜 이럴까? 이런 고민들. 나는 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를 안 하고 그렇게 했을까? 나는 왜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그것을 참지 못하고 또다시 먹어버렸을까? 왜 자꾸 그런 잘못된 습관을, 잘못된 선택을 반복했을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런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당신은 그런 선택을 해왔고 당신은 그런 선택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임계치가 거기 있기 때문에 당신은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그 임계치가 바로 당신을 대변하는 마음속의 표상인 거죠. 자, 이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늘 고정불변이냐? 그것은 아니죠. 이 임계치는 어떻게 형성됐을까요? 과거 수많은 선택과 행동들이 쌓여서 어떨 때는 올라가고 내려가다가 그 평형점 어딘가에 멈춰서 그 평형을 이루고 있는 상태가 됐겠죠. 바로 그 지점, 바로 그 지점입니다. 나는 왜 이런 사람일까? 바로 나의 임계치, 나의 평형점이 거기에 멈춰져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만약에 뭔가 내가 해야 되는데 내가 그것을 하지 못하고 있다. 왜 나는 이럴까? 이것은 어떻게 보면 나라는 사람은 여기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데 갑자기 여기로 가게 된다고 우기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 그때 우리의 무의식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작년에도 했고 어제도 했고 엊그제도 했던 일인데 왜 굳이 오늘 다른 선택을 해야 되지? 왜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지?
나는 여태까지 그런 선택만 해왔던 사람인데 왜 갑자기 그걸 바꿔야 돼? 저항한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예전과 다른 선택할 때 우리의 무의식은 당연히 저항합니다. 우리의 평형점이 거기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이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그리고 제일 간단한 것은 그냥 해버리면 됩니다. 그냥 해버리는 것이에요. 자, 핵심은 이것입니다. 나의 임계치를 바꿔야 돼요. 임계치를 바꾼다는 건 나의 정체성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청소를 하는 사람이 나는 한꺼번에 몰아치우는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늘 치우는 사람이 된다. 그 임계치가 낮추고 정체성이 바뀌는 거잖아요. 그 정체성을 바꾸기 위해선 그냥 해버리면 됩니다. 예전에는 몰아서 치웠던 사람들, 그냥 이제는 그냥 한번 치워보면 됩니다. 네. 근데 이게 왜 중요할까요? 바로 그 한번 예전과 다른 선택을 했던 그 행동이 이제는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새로운 정체성이 쌓이기 시작하면 여기에 올라가던 임계치가 조금씩 조금씩 낮아집니다. 바로 이런 선택들, 새로운 선택들을 그냥 가볍게 해버리는 것. 바로 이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런 선택이 끊임없이 정속적으로 지속되기 위해서는 그 바뀐 정체성이 마음에 들어야 됩니다. 나에게 매력적이어야 됩니다. 솔깃해야 됩니다. 이런 거죠. 다이어트 예를 들면 지금까지는 그냥 그 유혹에 굴복해서 자꾸 뭐 좀 지방이 많거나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자꾸 먹는 이런 습관이 있었어요. 이런 것을 바꿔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건 지금의 나의 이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 내가 다이어트에 성공한 그 멋진 모습을 체험하고 상상해보고 그것을 나의 새로운 정체성으로 한번 깊이 무의식 깊이 받아들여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나의 무의식 속에서 임계치가 낮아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그런 정체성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아주 날씬하고 건강하고 활동적인 사람이야. 나는 몸에 좋은 음식만 먹는 사람이란 정체성을 가지고 있고 그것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이제 갑자기 굉장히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봤을 때 굳이 이거를 먹으려고 들까요? 그런 정체성을 가진 사람은 이걸 먹지 않을 거예요. 조금 멀리하거나 싫어하는 느낌을 갖게 될 거죠. 바로 이런 식입니다. 내가 어떤 새로운 정체성을 형성해 나갈 때 그때 나의 행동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 이야기가 좀 어떻게 좀 두서없고 좀 제가 핵심을 잘 설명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내가 과연 내가 원치 않는 모습으로 자꾸 행동한다면 바로 여러분들의 무의식 안에 나의 어떤 심상이, 나의 무의식은, 나의 평형점은, 나의 임계치는 어디쯤에 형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의 정체성은 어디에 형성되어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정체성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고 있지 말고 이젠 새로운 정체성으로, 더 매력적인 정체성으로 한번 넘어가 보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새로운 정체성으로 넘어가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 가볍게 한번 시도해 보는 것. 그리고 그 새로운 정체성을 매력적으로 느껴버리고 체험해 보는 것. 사실 제가 많이 하는 그 미래체험, 미래최면 상담이 바로 이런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주는 좋은 시도가 되기도 하겠죠.
여러분 꼭 그런 것이 아니더라도 내가 정말 그 성공한 모습, 만족스러운 모습을 조금 매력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훈련을, 그런 심상훈련을 많이 하면 할수록 그런 것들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앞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바꿀 수 있는 무의식의 비밀, 그리고 이런 무의식의 팁들을 계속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는 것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아직 구독 버튼 누르지 않았다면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무의식의 비밀을 깨닫고 이 무의식 혁명을 통해서 인생을 바꿔나갈 수 있는 그날까지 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무의식연구소의 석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